그리고
기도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렇게 말씀 묵상하는 시간 허락해 주시고 또 사랑하는 가족이 모여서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게 어떤 것인지 깨닫고 그대로 행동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읽어줄게.
음,
잘 들어야 돼, 노엘이도.
음, 문제되지 마.
알았어. 여러분이 이웃의 소나 양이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보면 못 본 채 하지 말고 주인에게 돌려주시오. 노아나 노엘이도 물건을 주스면 그걸 어떻게 해야 돼?
주인을 찾아야 돼.
주인한테 돌려줘야 돼.
맞아.
근데
항상 가지고 싶은 게 그거를 줍더라도 주인에게 돌려주거나 주인이 누군지 모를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우리는 거기다가 엄마,
경찰서에 갖다 줘야 돼. 응? 아빠인데.
아빠, 만약에 우리가 놀고 있었는데 바닥에 삼십만 원이 뚝 떨어져 있어.
응. 응. 응.
근데 그렇게 큰 돈을 바닥에다가 주울 수 없어.
그래도 그거를 만약에
근데 만약에
주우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아파트가 만약에 그 사람이 십 년 전에 살고 있었어. 아파트를 십 년 전에 만들었고. 근데 살고 있었는데 만약에 그분이 하늘나라로 돌아가셨어. 그럼 그분은 주인은 없는 거잖아.
그, 그 사람의 아빠가 만약에 돈을 잃어버렸는데 아빠가 죽으면 그 돈을 엄마한테 줘야지.
아니, 엄마도 하늘나라.
하지만 엄마도 죽으면 아들한테
노아한테 줘야지.
나도 꼬꼬닥하면, 너희도 꼬꼬닥하면, 할아버지도 꼬꼬닥하면.
노엘한테 줘야지. 할아버지한테 줘야지. 그렇게 계속 가족들한테 주는 거야. 가족 중 누구는 있겠지.
그건 다 깨꼬닥하면 그건
고모,
엄마, 언니, 아빠.
찬영이 형아.
그건 다 깨꼬닥하면
아빠. 노리보다, 노리가 꼬꼬닥하면 다른 우리 가족들은 다 꼬꼬닥하는 거 아니야? 나이가 다.
그러면 어려운 사람한테 주면 돼.
그럼 삼십만 원.
알았지?
하지만 모든 돈이 다 없, 하지만 다 깨꼬닥하면
여기 읽어보자. 또 이때는 어떻게 했었는지, 예수님이 오기 전에 하나님 어떻게 했었는지. 주인이 가까운 곳에 살지 않거나 주, 주인이 누구인지 모르면 길 잃은 짐승을 여러분의 집으로 끌고 가서 주인이 찾으러 올 때까지 데리고 있다가 주인이 찾으러 오면 돌려주시오. 이웃의 나귀나 옷이나 그 밖에 이웃이 잃어버린 다른 물건을 발견했을 때도 못 본 채 하지 말고 주인에게 돌려주시오. 여러분이 이웃의 소나 양이 길에 쓰러져 있는 것을 보게 되면 못 본 채 하지 말고 그 주인을 도와 일으켜 주시오.
아빠,
응?
모세가 왠지 제다이 같아.
뭐가? 모세가?
응.
왜?
막 엄청 신기한 일들을 하고 기적을 보고 막 미래를 보고 미래를 알고 그래.
그러, 그럴 수도 있겠다, 그치?
응.
여자는 남자의 옷을 입지 말고 남자는 여자의 옷을 입지 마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그렇게 하는 것을 싫어하시오. 나무나 땅 위에 새의 둥지를 발견했는데 그 안에 새끼나 알을 품고 있는 새가 들어있으면 그 어미와 새끼를 함께 잡지 마시오. 새끼는 잡아도 되지만 어미는 날려보내시오. 그래야 여러분이 하는 일이 잘 되고 오래 살 수 있을 것이오.
그런데 새끼, 새끼를 가지고 어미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어미는 또 새끼를 낳을 수 있잖아. 근데 새끼는 새끼를 못 낳거든. 새 집을 지을 때는 지붕 둘레에 담을 쌓으시오. 그래야 누가 지붕에서 떨어지더라도 살인죄를 면할 수 있을 것이오.
아빠.
응?
그런데 그럴 거면은 아빠. 그런데 그러면 새끼새도 나중에 커서 결혼을 짝짝이를 해서 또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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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러니까 아예 안 잡는 게 낫지 않아?
맞아. 근데 이때는 음식을 먹으려면은 음, 쇠고기를 먹을 수도 있었거든.
쇠고기. 아, 그럼 메추리 먹지.
메추리가 새인데?
나도 그러면 안 돼.
음.
그 새는
새끼랑 어미랑 같이 잡지 말라고 한 거야.
하나님 말씀 안 듣는 사람은 왼쪽이야 하나님.
시끄러워서 다시 가고 싶다.
포도밭에 서로 다른 두 가지 씨를 함께 뿌리지 마시오. 그렇게 하면 두 가지 작물을 다 제사장에게 압수당할 것입니다. 소와 나귀에게 한 멍에를 메워 밭을 갈게 하지 마시오. 양털과 무명실을 섞어서 짠 옷을 입지 마시오. 여러분이 입고 다니는 겉옷의 네 귀퉁이에 술을 달아 입고 다니시오. 어떤 남자가 여자와 결혼을 하여 잠자리를 함께 했는데 그 이후에 여자가 싫어져서 여자에 대해 거짓말을 하고 누명을 씌워 이 여자와 결혼해서 잠자리를 함께하고 보니 처녀가 아니더라 하고 말하면 여자의 부모는 자기 딸이 처녀라는 증거를 취하여 성문에 있는 장로들에게 가져가시오. 여자의 아버지는 장로들에게 이렇게 말하시오. 이 사람이 내 딸을 아내로 주었더니 이제 와서 내 딸을 싫어합니다. 이 사람이 내 딸에 대해 당신 딸은 처녀가 아니었습니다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내 딸이 처녀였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자의 부모는 장로들 앞에 힘든 천을 펼쳐 보이시오. 그러면 장로들은 그 남자를 붙잡아 벌을 주시오. 거짓말한 사람을 벌을 주라는 거야. 장로들은 그에게서 은백세, 은 백세겔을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시오. 이는 그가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웠기 때문이요. 그 여자는 계속해서 그 남자의 아내가 되어야 하고 그 남자는 평생토록 그 여자와 이혼할 수 없소. 그러나 남편이 말한 것이 사실이어서 그 여자가 처녀였다는 증거를 발견되지 않으면 그 여자를 그의 아버지 집, 집 입구로 끌고 가시오. 그리고 그 마을 사람들이 그 여자를 돌로 쳐 죽이게 하시오. 이는 그 여자가 자기 아버지 집에 살면서 결혼을 하기도 전에 성관계를 맺음으로 이스라엘 가운데 부끄러운 일을 했기 때문이요. 여러분은 여러분 가운데서 그런 악한 일을 없애버리시오. 어떤 남자가 다른 남자의 아내와 성관계를 맺다가 들켰으면 성관계를 맺은 그 남자와 여자를 둘 다 죽이시오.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런 악한 일은 없애야 하오. 어떤 남자가 다른 남자와 약혼을 한 젊은 여자와 성안에서 만나 성관계를 맺었으면 여러분 두 사람은 성문으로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이시오. 왜냐하면 젊은 여자는 성안에 있었으면서도 도와달라는 비명을 지르지 않았기 때문이요. 남자는 다른 남자의 약혼녀를 성관계를 맺었기 때문이요. 여러분은 여러분 가운데 그런 악한 일을 없애시오. 그런 어떤 남자가 약혼한 젊은 여자들에서 만나 여자를 강제로 붙잡아 성관계를 맺었으면 그 여자와 함께 누운 남자만 죽이시오. 그 여자에게는 아무 벌도 주지 마시오. 왜냐하면 그 여자는 죽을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이요. 이것은 어떤 사람이 갑자기 이웃을 쳐서 죽인 것과 같소. 그 남자가 다른 남자의 약혼녀를 들에서 만났으므로 여자는 소리를 질렀어도 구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이요. 어떤 남자가 약혼하지 않은 처녀를 만나 강제로 성관계를 맺다가 들켰으면 그 남자는 여자의 아버지에게 은 오십 세겔을 갚으시오.
그잖아.
그리고 그 여자를 부끄럽게 만들었으므로 그 여자와 결혼하시오.
코야.
그 남자는 평생토록 그 여자와 예언할 수 없소.
코잖아.
누구든지 자기 아버지 아내와 결혼하면 안 돼요. 그것은 자기 아버지를 부끄럽게 하는 일이요.
그건 그 핑크.
노아, 야 노엘아, 물건을 줍거나 가지고 싶은 것이라도 그것을 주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지?
응.
주인을 찾아줘야 돼.
음. 아, 하단 이건 뽑기에서 내가 뽑은 거야.
그러면 노엘이 거네.
하단,
이거를 노아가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 주스면 어떻게 했지?
돌려줘야 할.
누구한테?
아니, 나이트잖아.
노엘이한테 돌려줘야지. 오늘 노아가 일부러 잘못 말했으니까 오늘 노, 노아가 순서 정.
그 야도킹이잖아.
노엘이가.
어제 내가 손질려고 했다니까.
내일도 노엘이가 순서 정.
왜?
노아가 일부러 잘못 말했어.
응.
나, 음,
노래 제발 아빠 노래를 형아.
음, 아빠, 형아, 나, 토끼.
알았어. 기도선
아빠,
레오르.
일어, 일어, 일어나서 기도.
레오르도 있어.
아빠, 그런데 노래가 왜? 난 저번에 그렇게 했었잖아.
얼른 일어나.
어, 치사해. 왜 노래는 안 그래?
형아가 해달라는 대로 해줬으면 형아도 기분 좋았을 텐데, 그치?
응, 응.
하지만 자기가 작아진 순서로 난 하고 싶다.
키가 작아진 순서로?
응, 얘가 작아져서 레오르잖아.
음, 알았어. 알았어. 아빠 기도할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가지고 싶은 것이 있고 평소에 계속 생각하는 것들을 길에서 줍거나 남의 것을 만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욕심을 부리지 않고 원래 주인에게
왜 길고야? 왜 길고야?
돌려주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아무리 욕심이 생기더라도 주인에게 돌려주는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뭐 해.
음, 음, 음,
하나님이 잘 들으셨겠지? 노아 마음을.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우리는 성경을 싫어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하지만 그때 뭘, 어떤 장난감 같은 걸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런 건 우상입니다. 그런 건 절대 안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멘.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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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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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
토끼도 기도했어?
리오.
잘했어.